제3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작업의 문제 유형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 유형의 하나인 정렬 및 부분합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페이지는 14페이지 보시면 되겠고요. 제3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자료는 일단 1작업으로 다시 가셔서 B4에서 H12 우리가 늘 그랬듯이 복사를 해서 제3작업으로 오셔서 B2 붙이는 건 B2였죠? 여기에 컨트롤 V 해서 붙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리가 모자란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럼 붙여넣기 옵션에서 자리를 좀 넓혀주세요. 그 다음에 출력 형태처럼 정렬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정렬하라는 건가 한번 교재를 봐주세요. 교재를 보시면 정렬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문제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리가 작업 1에서 보면은 현대, 기아, 쉐보레 이 순서대로 섞여 있거든요. 근데 지금 3작업 시험 문제를 보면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걸 어떻게 빨리 알 수 있냐? 그러면 일단은 밑에 뭐가 많이 이렇게 안 썼던 게 행이 추가가 돼 있죠. 아, 그러면 이 열을 정렬을 하는 거구나. 그렇게 빨리 알아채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정렬하는 방법은 여기에 필터 위에 제목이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일단 분석을 해야죠. 히읗이 먼저 나와 있죠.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여기에서 보시면 이렇게 그 다음에 디귿이 있고요. 여기도 디귿이고 그 다음에 밑에가 기역 이렇게 되어 있죠. 순서가 기역에서 리을 순서로 정렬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정렬 및 필터 데이터 안에 보면 정렬 및 필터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두 가지 정렬 방식이 있죠. 기역에서 히읗, 히읗에서 기역. 우리는 그럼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될까요? 히읗에서 기역이니까 얘를 선택을 해서 정렬을 하면 되겠어요. 문제 우리가 복사를 그대로 해온 거는 지금 요 상태인 거죠. 요 상태를 정렬을 해보도록 할게요. 정렬을 하려면 이 연료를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였죠. 얘를 클릭을 하면 순식간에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요 상태 그대로 부분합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구할 게 두 개가 있어요. 제조사의 개수. 제조사가 여기에 여러 개가 있죠. 근데 세면은 셀 수 있겠죠. 근데 자료가 많으면 못 세는 거고요. 그리고 중고가. 중고가가 어디냐면 바로 그 옆에 있네요. 중고가가 있는데 중고가 평균도 구해야 돼요.
그러면 어디를 가시냐면 되냐면 여기에 데이터에 부분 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얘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룹화 항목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선택을 무얼 하시냐면은 우리가 금방 정렬을 했죠. 어떤 걸 정렬했었죠? 예, 연료를 기준으로 정렬을 했죠. 그래서 얘를 연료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문제, 제조사의 개수. 그죠? 요 뒤에 있는 게 이제 함수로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는 항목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주행기록 체크되어 있는데 체크 빼시고요. 제조사의 위에 개수 해서 확인 누르시면 돼요. 제조사의 개수, 이 위에는 그룹화 우리가 정렬한 거 그냥 그대로 첫 번째 선택해서 주시면 되고요. 확인 누르면 왼쪽에도 뭐가 생겼고 바로 그 밑에도 뭐가 붙어 있죠. 네, 요 상태로 됩니다. 끝난 게 아니고요. 하나 더 구해야 돼요. 중고가의 평균. 여기 두 번째 중고가의 평균도 구하라고 했죠. 그럼 우리 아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 상태 그대로 두시고 다시 부분을 한번 다시 눌러주세요. 연료 그대로 두시고요. 우리 정렬한 기준이 되는 거. 그 다음에 제조사 빼주셔야 돼요. 두 번째 중고가. 중고가 여기 있네요. 중고가에 뭐를 구하라고 했죠? 개수 아니죠? 중고가의 평균 하는데 여기서 좀 기억을 꼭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새로운 값으로 대치가 체크가 되어 있는데 얘를 그냥 하시면 아까 전에 우리가 첫 번째 구했던 제조사의 개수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두 번째 할 때는 항상 빼주셔야 돼요. 부분합 나올 때 항상 두 문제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두 개를 구하라고. 두 번째는 얘를 꼭 빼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자리가 좁죠? 네, D와 C 사이를 더블 클릭해주면 자리가 좀 늘어나겠죠. 그러면 1번은 해결이 된 거고요. 두 번째 윤곽을 지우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윤곽은 어디에 들어가시면 되냐면 이 부분합 옆에 그룹 해제라고 되어 있죠. 이게 지금 어떻게 그룹이 나눠진 건가 그 개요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윤곽 지우기가 개요 지우기로 그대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돼요. 윤곽이라는 말은 없고요. 그냥 개요 지우기를 하면 옆에 있는 윤곽선이 없어지게 돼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출력 상태는 맞게 하시오. 다 똑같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제3작업이 마무리됩니다.